요양보호사 시험 어렵다고요? 10문제 중 6문제만 맞으면 합격입니다. 그게 끝입니다. 오늘도 합격을 향한 10분 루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공부 루틴은 채널 Q. 41번 문제입니다. 휠체어를 사용하는 왼쪽 편마비 대상자의 화장실 이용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화장실 밖에 응급배를 설치한다. 2번 휠체어에 걸터 앉게 한 후 이동시킨다. 3번 배뇨 후 도움이 필요한 부분을 도와준다. 4번 화장실 앞에 화분을 놓아 화장실 위치를 표시한다. 5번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길 때 대상자의 왼쪽에 휠체어를 놓는다. 정답은 3번 배뇨 후 도움이 필요한 부분을 도와준다. 입니다. 해설입니다. 편마비 대상자는 마비된 쪽의 근력이 약하므로 배뇨 후 청결 유지 등 도움 필요한 부위를 간접적으로 도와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답 보기들을 살펴보면 1번은 환경안전조치로 필요하지만 직접적인 화장실 이용 도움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2번은 안전사고 위험이 크며 4번은 불필요한 장식 요소입니다. 5번은 이동 보조 시의 올바른 방향과 반대이므로 잘못된 내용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 배뇨 후 도움이 필요한 부분을 도와준다. 입니다. 42번 문제입니다. 침대에 누워 지내는 대상자의 침상 배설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복부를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한다. 2번 배변 후 물휴지로 닦고 바로 옷을 입힌다. 3번 침상 발치를 올려 배변하기 쉬운 자세가 되게 한다. 4번 찬 수건으로 항문 주위를 닦아주어 변의를 자극한다. 5번 변의를 호소하면 한두 번 참게 한 후 변기를 대어준다. 정답은 1번 복부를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한다. 입니다. 해설입니다. 복부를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하면 장의 연동운동이 촉진되어 배변을 쉽게 도와줍니다. 오답 보기들을 살펴보면 2번은 위생관리가 미흡하며 3번은 자세 조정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4번은 찬 자극은 배변을 방해하고 5번은 변의를 억제하여 변비를 악화시킵니다. 따라서 정답은 1번입니다. 43번 문제입니다. 이동변기를 사용하여 배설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등받이가 없는 변기를 준비한다. 2번 변기 앞에 작은 매트를 깔아준다. 3번 움직이기 힘들어하면 앉아서 변기에 앉힌다. 4번 양쪽 발의 발가락 끝이 바닥에 닿게 변기에 앉힌다. 5번 배설 시 소리가 나지 않게 주변 환경을 조용하게 한다.
정답은 3번 움직이기 힘들어하면 앉아서 변기에 앉힌다. 입니다. 해설입니다. 이동변기를 사용할 때는 대상자의 안전과 편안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움직이기 어려운 대상자는 눕힌 상태에서 억지로 이동시키지 않고 앉은 자세로 안전하게 변기에 앉히는 것이 원칙입니다. 오답 보기들을 살펴보면 1번은 넘어짐의 위험이 있고 4번은 안정성이 부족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 44번 문제입니다. 기저귀를 사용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하루에 3번 기저귀를 갈아준다. 2번 둔부의 피부색과 상처 유무를 살핀다. 3번 둔부에 발적이 있으면 연고를 발라준다. 4번 냄새가 새지 않게 기저귀를 단단히 조여준다. 5번 바지를 내린 후 면 덮개를 덮고 기저귀를 갈아준다. 정답은 2번 둔부의 피부색과 상처 유무를 살핀다. 입니다. 해설입니다. 기저귀를 교체할 때는 단순히 갈아주는 것이 아니라 피부 상태를 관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둔부나 생식기 주위의 피부색, 상처, 발적, 짓무름 등을 세심히 살펴야 욕창이나 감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답 보기들을 살펴보면 1번이나 4번처럼 규칙적 횟수나 꽉 조이는 것은 오히려 피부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 둔부의 피부색과 상처 유무를 살핀다. 입니다. 45번 문제입니다. 유치도뇨관을 삽입하고 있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소변이 새면 유치도뇨관을 제거한다. 2번 산책하는 동안에는 연결관을 잠가둔다. 3번 수분 섭취를 제한하여 배뇨량을 조절한다. 4번 연결관이 빠지지 않도록 침상에 누워있게 한다. 5번 소변 주머니를 비운 후 배출구를 알코올 솜으로 닦는다. 정답은 5번 소변 주머니를 비운 후 배출구를 알코올 솜으로 닦는다. 입니다. 해설입니다. 유치도뇨관을 사용하는 대상자는 감염 예방과 위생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소변 주머니를 비운 뒤에는 배출구를 알코올 솜으로 깨끗이 소독해야 세균이 역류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답 보기들을 살펴보면 1번처럼 소변이 샌다고 임의로 제거하거나 3번처럼 수분을 제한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5번 소변 주머니를 비운 후 배출구를 알코올 솜으로 닦는다입니다.
46번 문제입니다. 대상자의 머리를 감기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저녁 식사 후에 감긴다. 2번 두피를 손가락 끝으로 마사지한다. 3번 모발 끝에서 두피 쪽으로 빗질한다. 4번 10도 정도의 물로 감긴다. 5번 두피에 염증이 있으면 두피 보호제를 바른다. 정답은 2번 두피를 손가락 끝으로 마사지한다. 입니다. 해설입니다. 머리 감기기 시 두피를 손가락 끝마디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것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노폐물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손톱으로 긁듯이 하면 두피에 상처가 생길 수 있으므로 손가락 끝을 이용해야 합니다. 오답 보기들을 살펴보면 4번처럼 너무 차가운 물로 감으면 두피 혈관이 수축되어 좋지 않고 3번처럼 모발 끝에서 두피 쪽으로 빗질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 두피를 손가락 끝으로 마사지한다. 입니다. 47번 문제입니다. 대상자의 두발 청결을 위해 두발 전용 세정제를 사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세정제를 사용한 후에 린스로 헹군다. 2번 세정제를 젖은 수건에 묻혀 사용한다. 3번 물과 세정제를 2대1로 섞어서 사용한다. 4번 모발을 물로 적신 후에 세정제를 발라준다. 5번 세정제를 사용한 후에 마른 수건으로 모발을 닦아 말려준다. 정답은 5번 세정제를 사용한 후에 마른 수건으로 모발을 닦아 말려준다. 입니다. 해설입니다. 두발 전용 세정제를 사용할 때는 두피와 모발을 청결히 한 후 깨끗한 마른 수건으로 부드럽게 닦아내어 건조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젖은 상태로 방치하면 냄새나 세균이 번식할 수 있고 뜨거운 바람이나 강한 마찰은 두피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5번 세정제를 사용한 후 마른 수건으로 모발을 닦아 말려준다. 입니다. 48번 문제입니다. 대상자의 발을 청결하게 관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두꺼워진 발톱은 식초물에 오래 담갔다가 자른다. 2번 오일이나 로션을 주기적으로 발라준다. 3번 무좀을 예방하기 위해 모직 양말을 신긴다. 4번 발톱 주위에 염증이 있으면 소독한 후에 씻긴다. 5번 각질이 생기지 않도록 피부를 건조하게 유지한다.
정답은 2번 오일이나 로션을 주기적으로 발라준다 입니다. 해설입니다. 노인이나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의 발은 순환이 잘 되지 않아 피부 건조와 균열, 무좀 등의 위험이 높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매일 청결히 씻고 발뒤꿈치와 발가락 사이까지 부드럽게 닦은 후 오일이나 로션으로 보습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 발가락 사이에는 과도한 로션을 바르지 않아야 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 오일이나 로션을 주기적으로 발라준다입니다. 49번 문제입니다. 여성 대상자의 회음부 청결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다리를 쭉 펴고 넓게 한다. 2번 목욕 담요를 마른 목골로 펴서 아랫단 가운데 부분으로 회음부를 덮어준다. 3번 둔부 밑에 변기를 밀어 넣은 후 방수포를 깔아준다. 4번 회음부에 남은 비눗물은 물휴지로 닦아준다. 5번 회음부 분비물에서 악취가 나면 소독제로 닦아낸다. 정답은 2번 목욕 담요를 마른 목골로 펴서 아랫단 가운데 부분으로 회음부를 덮어준다. 입니다. 해설입니다. 여성 대상자의 회음부는 감염 위험이 높기 때문에 청결 유지와 사생활 보호가 매우 중요합니다. 세정 시에는 목욕 담요나 수건을 마른 목골로 접어 회음부만 노출시키고 앞에서 뒤쪽 방향으로 부드럽게 닦아야 합니다. 이때 비누나 소독제 사용은 점막 자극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피하고 따뜻한 물로 세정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 목욕 담요를 마른 목골로 펴서 아랫단 가운데 부분으로 회음부를 덮어준다. 입니다. 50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의 하의를 벗기는 순서로 옳은 것은? 보기입니다. 가, 두 다리를 모아 무릎을 세워준다. 나, 왼쪽 다리의 하의를 벗긴다. 나, 엉덩이를 들어 올리게 한다. 라, 오른쪽 다리의 하의를 벗긴다. 1번 가나라다. 2번 가다나라. 3번 가다라나. 4번 가라나다. 5번 가라다나. 정답은 2번 가다나라 입니다. 해설입니다. 편마비 대상자의 옷이나 하의를 벗길 때는 건강한 쪽부터, 입힐 때는 마비된 쪽부터라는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따라서 하의를 벗길 때는 첫째, 다리를 모아 무릎을 세워주고, 둘째, 엉덩이를 들어 올리게 하며, 셋째, 건강한 왼쪽 다리의 하의를 먼저 벗긴 다음, 넷째, 마지막으로 마비된 오른쪽 다리를 벗깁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 가다나라입니다.
10문제 끝. 10문제 중 6문제 이상 맞히셨다면 오늘도 합격 루틴 성공. 요양보호사 시험, 필기시험, 실기시험 각 60점이면 합격입니다. 매일 딱 10분, 이게 진짜 합격 습관. 좋아요는 오답노트로 다시 풀고, 구독은 합격까지 함께 가는 출석 체크. 하나씩 쌓아가는 합격 습관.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 할게요. 여러분의 루틴 응원합니다. 공부 루틴은 채널길.